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박셀바이오입니다. 박셀바이오에 대한 설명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주가 움직임을 보시겠습니다. 최근에 다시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박셀바이오 좀 멀리 본다면 정말 이게 개인 투자자를 웃게 만들기도 했고 울게 만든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과거부터 유명했던 종목이죠. 대시세가 나와준 뒤 쭉 약세가 이어지다가 한 차례 더 강세가 나왔었고 다시금 밀렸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다시금 거래량과 함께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을 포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일 주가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강세가 좀 이어지나 싶더니 눌려줬고 다시금 눌림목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박셀바이오가 이렇게 강세가 나와주는 원인은 당연히 AACR, 우리나라 말로 암학회라고 하죠. 암학회 관련주로 묶인다. 그렇게 해서 지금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암학회 관련 다른 종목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적어놨죠. 한 종목씩 살펴보도록 하면은 한미약품은 지속적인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티움바이오도 강세 뒤에 조정이 나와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박셀바이오 보여드렸고, 앱클론 역시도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 자, 그리고 HLB도 강세 뒤에 조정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다음으로 에이비온도 강세 랠리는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루닛 역시도 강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제가 설명드린 7개의 종목이 가장 대표적인 암학회 관련 종목들입니다. 자, 암학회가 여러분들 언제 지금 열리는지 알고 계시죠? 암학회는 14일날, 이번 주네요. 그쵸? 14일날 암학회가 열리기 때문에 그 전까지 아직까지는 이슈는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암학회 관련 종목들이 과거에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움직임을 알면은 훨씬 더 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개의 종목을 들고 와봤거든요. 자, 일단은 시기를 올해가 아니라 작년으로 가보겠습니다. 2022년 4월 8일부터 한번 체크해 봐야 되니까 4월 30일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암학회, 작년 암학회 관련 수혜주로 묶였던 종목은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라는 종목입니다. 4월 8일부터 암학회가 열렸고 4월 8일 이쯤이 되겠네요. 4월 13일까지 열렸는데 암학회가 열리는 기간 동안 지속적인 강세가 이어졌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네오이뮨텍 같은 경우는 4월 8일 암학회가 열리는 당일날이 가장 고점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이비온은 4월 8일부터 한 차례 강세가 나와주나 싶더니 결국에는 다시금 밀리는 모습이 나와줬었습니다. 유한양행도 한번 살펴볼게요. 유한양행 역시 4월 8일이 고점이라는 것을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미약품은 4월 8일 발표 이후 지속적인 강세 랠리가 이어졌네요. 한미약품은 이번에도 그쵸? 아까 주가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한미약품은 지금도 강세 랠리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에서 과거 작년 차트와 매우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고캠 바이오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4월 8일이면은 자, 이때 지속적인 약세, 그 뒤로 재료 소멸이 한마디로 나와주는 경우가 많았다. 바이젠셀 역시도 약세가 이어졌고요. ST큐브는 4월 8일 이후 한 차례 큰 강세 나왔다가 결국은 밀리고 다시금 쭉 약세가 나와줬다. 그리고 ABL 바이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전부 다 작년에 있었던 암학회 관련 수혜주입니다. 자, 이때 이후로 쭉 약세 이어졌습니다. 지놈앤 컴퍼니 보시다시피 4월 8일이 역시 고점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티움바이오도 4월 8일 부근이 고점으로 형성이 되었다. 그리고 파맵신 역시도 4월 8일 부근이 가장 고점이었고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박셀바이오도 과연 그럼 어떻게 움직이겠냐라고 하면 주가의 움직임을 예측해 볼 수가 있잖아요. 일단은 우리가 느끼는 것은 암학회 관련 종목들, 일단은 암학회가 열리는 순간부터는 재료 소멸로 약세가 나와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 그렇다는 것은 재료 소멸로 인한 약세가 나와주기 전에 매도를 잡는 것이 보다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암학회까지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번 주니까 이번 주까지 시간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 박셀바이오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였냐? 그렇게 보기도 어려워요. 그뿐만 아니라 박셀바이오 금일 수급을 살펴보시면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죠. 과거에는 박셀바이오가 지금 암학회 관련 이슈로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가 이어졌었는데 금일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암학회 관련, 우리가 암학회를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게 임상에 대한 걱정이에요. 그쵸? 이번에 박셀바이오 역시도 이번 암학회에서 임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 암학회 같은 곳에서 그죠? 나와가지고 우리 임상 실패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기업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의 열이면 열, 우리 암학회에서 우리 이러한 기술력을 뽐내고 자기의 기술력을 뽐내고 우리의 기업의 가치를 입증하는 시간이지, 우리 임상 실패했으니까 우리 회사 망했어요 이러는 시간이 아닙니다. 웬만한 종목들은 거의 다 임상을 성공할 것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약세가 나온다는 것은 무엇이다? 기대감으로 인한 이미 큰 상승세가 나와준 것이고, 한미약품 같은 아까 보았던 거, 그쵸? 한미약품 같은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치고 가는 것은 임상이 생각보다 많이 좋네? 생각보다 기업에 대한 가치가 많이 좋네? 그러한 종목들은 날개를 타고 더 치고 갈 수 있지만, 보통의 종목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 소멸로 인한 약세 랠리가 이어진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 이 박셀바이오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느냐. 자, 암학회가 4월 14일 날 열리니까 그전에는 일단 매도를 하시는 것이 좋다. 4월 14일 전까지는 매도를 하시는 것이 좋고, 첫 번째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현재 박셀바이오 상승 추세 관점이 완전히 꺾였나요? 그러지 않아요. 아직까지 5일 평균선 살려주면서 상승 추세 관점 자체가 꺾인 모습은 아닙니다. 지난 전고점 부근인, 그쵸? 여기 밑꼬리가 달던 5만원이죠. 5만원이 강한 round figure 구간으로 존재를 합니다. 5만원이라는 가격은 쉽게 돌파도 쉽게 하락도 나와주지 않는 강한 지지라인이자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의 5만원 부근을 일단 돌파할 수 있는지 없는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고, 만약에 5만원 부근까지 막 강세가 나와준다 하면은 일단 5만원 부근에서는 1차적인 매도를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 만큼 박셀바이오 지금 당장 이거 어떡하죠? 물렸는데요? 하시면은 손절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손절 자체를 권유드리고 싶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우리는 암학회까지의 시간이 남아있다. 하지만 암학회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만약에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는 있지만 우리가 봤을 때 주가가 외인과 기관에 다시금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고, 보시다시피 외인과 기관에 다시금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으면서 주가 움직임, 캔들의 움직임이 5일 평균선을 이탈하면서 이렇게 약세 나와주는 모습이 포착된다 하면은 그 전에 매도는 하셔야겠죠. 우리의 생명선은 어디다? 5일 평균선 이탈과 외인과 기관의 동반 수급이다. 이것만 보시면서 14일까지 한번 지켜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과거 암학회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곧 미래의 움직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암학회가 올해 처음 열리는 게 아니고 과거에도 열렸었기 때문에 과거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 과거에도 이렇게 움직였으니까 올해도 이렇게 같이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과거엔 이랬지만 올해는 다를 거야, 그런 추측보다는 과거에도 이랬으니까 올해에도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단 5만원 부근 고점 잡아보시고 5일 평균선과 외인과 기관 수급 이탈 유무 이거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오픈 종목 하나 여러분들께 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오픈 종목 해드렸던 거 케이카 기억하시나요? 케이카 금일 큰 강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케이카 아주 보기 좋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 케이카 고점 8.97%, 8%가 넘는 강세가 나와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같이 공부하려고 갖고 온 종목은 넷마블입니다. 제가 게임 관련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넷마블 같은 경우는 기관 매수세 정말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연기금의 매수세까지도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넷마블 근데 현재가 부근에서 보시다시피 지난 전저점 부근 다 돌파시켜 놨기 때문에 다음 부근으로 보면은 8만원이 넘어요. 그렇다는 것은 현재 7만 1,000원대 유지해주고 있는데 다음 상승세가 나와준다면은 8만원대까지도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전고점을 일단 돌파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의 전고점 부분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8만원 부분까지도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넷마블 한번 같이 여러분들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010-9468-3787 번호로 종목명 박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제가 넷마블 여러분들께 이렇게 지지라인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거든요. 이런 거 하나하나 분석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박셀바이오 같이 앞으로의 주가 전망 어떻게 움직일지 그런 거 하나하나 제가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박셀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